번아웃 증후군에서 벗어나기 위한 네 가지 방법. 오늘은 여러분들이 번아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우선 번아웃이란 단순히 피곤함을 느끼는 것 이상으로 만성적인 육체적, 정서적 고갈 상태를 말하며 종종 냉소적 감정과 직장으로부터의 이탈 또는 개인적 책임을 동반하기도 합니다. 그럼 먼저 번아웃의 징후들을 살펴볼까요? 다음에 몇 가지라도 맞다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번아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러분은 항상 피곤함을 느끼나요? 집중하기 어렵나요? 또는 조그만 일에도 짜증이 자주 나나요? 에너지 소진을 방지하기 위한 첫 번째 팁은 자기 관리를 우선시하는 것입니다. 하루 동안 의도적으로 작은 휴식을 취하세요. 심호흡 몇 번이든 짧은 산책이든 커피타임이든 이러한 작은 휴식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경계선을 잘 정하세요. 정중하게 거절하는 법을 배우고 여러분의 한계에 다다랐을 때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경계를 정하는 것은 여러분의 삶에서 더 건강한 균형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한 작업을 관리 가능한 단계로 구분하세요. 작업을 더 작고 관리 가능한 단계로 세분화하면 작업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. 이 접근 방식은 작업을 더 잘 소화할 수 있게 해줄 뿐만 아니라 각 단계를 완료할 때 나름 성취감을 얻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번아웃에 한번 빠지면 힘들지만 그 징후를 인식하고 이러한 극복 방법을 실천해 봄으로써 여러분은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향해 발걸음을 옮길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웰빙이 우선임을 기억하세요. 만약 이 팁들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